아, 지금 딱 점심시간이라 많이 보시나 봐.
이거.
점심 먹었어요. 잔치국수 먹었어요.
먹고 싶어요.
열정 열정 열정.
누구지?
아자 아자. 열정 열정 열정.
아, 우리 정말 동콜미 사랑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배터리. 이거 여기 충전 껴도 돼?
고마워요.
네? 네?
여러 차트에서 막 차트인 막 되게 성적 좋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더 들어보자.
태민이.
열정 열정.
화이팅 화이팅! 더 듣자
열정 열정
내
더 듣자.
열정!
인생은 내가 주인공이다.
화이팅! 아!
열정 열정.
아! 아! 아!
이태민 뭐야? 너 뭔지 알고 하는 거야?
너 이거 뭔지 모르잖아.
화이팅!
온이 형 화이팅 보여줘.
<laughs> 화이팅 화이팅!
더 보여줘. 화이팅을 더 보여줘.
화이팅 어떻게 더 보여줘야 돼? 가르쳐주세요.
이렇게 주먹을 올바르게 쥐면 안 돼. 약간 이렇게 쥐어서 대각선 위에서 밑으로 내려.
이렇게.
열정 열정 열정.
<laughs> 열정
열정!
샤이니 월드는 우리가 지켜낸다.
열정!
열정 열정.
<laughs> 발음은 왜 그런데?
몰라. 이게 특징이야. 산악하는 중년분들의 특징이죠.
아 진짜?
다들 동콜미 오늘 더 열심히 들어주겠지?
아 근데 진짜 진짜 감사해요.
열정!
열정 열정 열정
<laughs> 열정 열정. 아 처진다 열정.
손이 조금씩 떨어지더라. 열정!
열정 열정.
<laughs>
아 열정 열정 열정.
아 이거 이거구나.
태민, 이태민 씨 앉아보세요.
예.
이번 저번에 나온 타이틀곡이 뭐예요?
그쵸. 그 어데야라고 나왔는데.
이데아. 아, 이데아를 내가 이래 참 들어봤는데 이게 이 주어가 없어.
예.
이 노래라는 게 주어가 정말로 중요한 거거든.
그럼 키씨가 한번 해보세요.
이게 다다음 역이 이데아 이런 게 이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어디야?
<laughs>
이게 그냥 이데아가 이게 설득력이 없어. 내가 봤을 때는. 그 노래라는 거는 항상 이 우리의 마음 이런 거를 달래줄 이 주어라는 게 있어야 되거든.
아.
그 태민이 A&R 더 열심히 하자. 열정 열정.
다 나오면
다다음 역 이데아 열정 열정.
Don't Call Me 어떻게 생각하세요? Don't Call Me.
Don't call me는 주어가 있잖아. Collect call don't call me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게 전화랑 그냥 하지 말라 그러면은 이게 싸가지가 없어 보이지. 이게 노래라는 게 항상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거기 때문에 이 뭔가 싫은 거에 대해서 확실히 표현할 무언가가 있어야 된다. Collect call don't call me 열정 열정 이렇게 하는 거지.
내게 전화 걸지 마.
내게 전화 걸지 마. 그 보이스 피싱도 하지 마. 이렇게 ARS 조사하지 마. 이렇게 하는 거지.
미쳤어.
가입 안 해요. 전화하지 마. 가입 안 해요. 전화하지 마.
하지마 이렇게 하는 거죠.
와, 너무 웃긴다.
너무 잘한다.
나 이제 기운 빠져 잘게.
야, 열정 열정 하더니 자면 어떡해.
아, 근데 솔직히 할 만큼 한 것 같다.
우리 멤버들까지 분위기가 지금 너무 좋아요.
특히나 지금 태민이가 너무 좋아요.
너무 으아, 열정 열정
열정!
가능한 빨간색이 뭐 이게? 따라해보세요.
가능한 빨간색이 한번 해봐요.
가능한 빨간색이 뭐 이게? 따라해보세요.
가능한 아니 이걸 만들어봐야지.
가능한 아니 이거 말 따라.
아니 만들어보라 했지 누구 말 따라하라 했나. 가능한 빨간색이 한번 만들어봐요. 가능한 아니 이거 만들어보라 했지 누구 말 따라하라 했나.
빨간색이.
안녕하세요.
열정 열정 열정.
갑자기 왜 하는 거야?
열정 열정 산악회 얘기하는 거죠?
예.
왔다 왔다 갔어요. 이미 이미 컬투쇼에 왔다 갔어요.
열정 열정. 최고야.
아, 요새 키군이 아주 그냥 잘 따라해가지고.
최고. 네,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인사부터 할까요?
네. 어떻게 인사할까요?
한번 한번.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샤이니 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이니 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샤이니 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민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 그거 지식대학부터 한번 하고 가요 그러면.
식당에 어떤 걸로 한번 할까요?
뭐 본인 잘하는 거.
저 잘하는 거요?
그 자리에 이렇게 네 명이 딱 앉아
몇 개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재준이에요.
재준이.
이것도 있고. 컬투쇼는 내가 장악한다. 열정, 열정, 열정.
잘한다, 잘한다. 산악회 회장이잖아.
이런 것도 있고.
예?
예.
와, 잘하네.
예.
잘 됐구나. 애들이 잘 됐어.
잘 됐어.
네.
친구들이.
너무 잘 됐죠.
자, 최예린 씨.
<laughs> 짤이 없었죠. 상품 소개가 좋아서 지금까지 컬투쇼에 남아있다는 게. 커피 한잔 할래요.
자, 샤이니와 한해까지 지금 미리 들어와 있습니다. 다 같이 컬투쇼 상품 소개 최준 버전으로 한번 다 같이 한번 들이대볼까요? 자, 누구부터 할까요?
까꿍. 치킨보다 맛있는 치킨 컬투치킨에서 치킨 교환권.
꽃배달 전문업체 칼트 꽃배달에서 꽃바구니.
라인비에서 프리미엄 블랙박스.
진짜 못한다.
한해가 제일 잘해. 지금
잠깐만 이 형이랑 저랑만 한사랑 산악회로 할게요. 자, 너 해봐. 다음.
피부 시간을 거스른다. 벤튼 화장품에서 화장품 세트.
남이섬에서 스카이라인 지바이어 이용권.
건강한 습관 AN12에서 항문 전용 클렌저.
가슴 시리도록 시원한 역전 할머니에서 매장 이용권 열정 열정. 자, 형 이거 해. 이걸로 해. 다음 거.
모두의 행복 에바돈카츠에서 에바돈카츠 외식 상품권 열정 열정.
건강한 장을 위해 정관장에서 알파 프로젝트 장건강 열정 열정.
잠깐만, 너는 최준이야.
종합 헬스케어 EC헬스에서 피부 건강 유산균 열정 열정.
1인 보쌈 싸움의 고수에서 혼밥 가능한 외식 상품권 하나.
갑자기.
금손 이말란 간장게장에서 국내산 연평도 간장게장.
오태식이 해바라기 치킨에서 속이 후련한 치킨 교환권을 드립니다. 열정 열정.
네.
질 수 없다. 아자.
아자. 열정 열정 열정.
<laughs> 네. 아침잠 대 아침밥 하나 둘 셋.
아침밥.
오. 네. 삼겹살에 쌈장 대 기름장 하나 둘 셋.
기름장.
<laughs> 뭐야? 네, 마지막 링딩동 대 돈콜미 하나 둘 셋.
루시퍼.
와우.
좋아요.
네.
좋아요.
너무 잘 봤습니다.
네. 잘 맞는
네.
대단해요.
그렇다면 모두가 기다리는 샤이니의 컴백 무대는 언제 만나볼 수 있나요?
아, 잠시 후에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조금만
기다려. 놓치지 마요.